자, 이번에는 지난번에 형용사에 대해서 많은 형용사들을 배웠잖아. 오늘은 형용사의 역할이라는 걸 배울 거야. 저번 시간에 이어서 형용사라는 건 명사 앞에서 명사를 어떻게 한다고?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다 라는 건데 명사 어디서? 앞에서가 포인트야. 앞에서 명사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할머니는 머리카락을 갖고 있는데 어떤 머리카락? 회색의 머리카락. 나는 좋아하는데 디자인은 디자인 어떤 디자인? 간단한 디자인, 단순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여기서 보면 something, anything, nothing과 같이 thing으로 끝나는 애들 있잖아. 그런 거는 어디? 형용사가 뒤에 온다. 그래서 thing으로 끝나는 애들은 형용사가 뒤에. 그래서 wrong something이 아니라 뭐 something wrong처럼 뒤에서 이렇게 꾸민다라는 거고 자, 순서를 보면 관사나 소유격이 함께 쓰일 때 관사는 우리가 알겠지만 a, an, the 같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소유격은 뭔지 알죠? my, me, 뭐, 저 your 이런 거 같은 관사 말고 소유격이 오면 명사 사이에 이렇게 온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A day는 day인데 어떤 날 sunny day, on television인데 old. 그러면 이 on이 뭐에 영향을 받아? 형용사 old에 받는 것이 텔레비전과는 관계없고 형용사가 IAO 모음이면 on을 쓴다라는 거. 자, 소유격이랑 명사 사이에 이렇게 오고 있다라는 거 봐야 되겠죠. 그죠? 그녀의 드레스인데 어떤 드레스? 검은 드레스. 자, 여기서 포인트는 관사와 소유격은 함께 쓰지 않아요. 자, there is a new car는 맞지만 there is 뭐야? This is his car 이렇게는 쓰지를 않는다. a랑 his랑은 같이 쓰지를 않고 그 다음에 형용사는 어디 뒤에서? 비동사 뒤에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 그죠? 그래서 사자들은 무섭다, 털은 부드럽다, 크리스는 잘생겼다 처럼 비동사 뒤에 써서 주어를 보충해 준다 라는 것도 조금 알고 가면 좋겠죠. 그죠? 어려운 게 없어. 하지만 문제를 푸는 데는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문제 시험 보고 문제로 얼른 넘어가 볼게요. 끝.